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사상 최대 실적 예상된다. 이것만 해결되면 제대로 날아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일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상당히 좋은 편이 되겠는데요. 나들이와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좀 이따가 산책이나 드라이브를 좀 하고 올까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만 있지 마시고 동네 산책이나 나들이 정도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삼전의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올라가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삼전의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정답은 매우 간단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정해지게 되는데요. 삼전의 주식은 육십구억 개 수준으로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얼마만큼의 공급이 나오냐, 그리고 얼마만큼의 수요가 따라서 나오냐에 따라서 그날 그날의 가격이 정해지게 됩니다. 지금은 수요보다는 공급량에서 좀 더 많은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정체되거나 다소 밀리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공급 물량이 잠기거나 줄어들게 되면서 수요는 일정하거나 증가하게 된다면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삼전은 지난해 연간 매출 이백칠십구조 그리고 영업이익 오십일조라는 창사 이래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번 주에 일 분기 잠정 실적도 삼 분기 연속 칠십조 원대 매출을 넘어서면서 역대 분기 최대 실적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주가의 흐름은 다소 부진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삼전의 주가는 작년 일월에 구만 육천팔백 원을 찍은 후에 계속 하락을 해서 사월 일일에는 주가가 육만 구천백 원으로 최고점 대비해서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정도 떨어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미 오십이 주 신저점인 육만 팔천삼백 원 선에 거의 근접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난해부터 반도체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삼성전자를 쓸어담은 단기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속이 타들어가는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좋은 실적에도 불구하고 삼전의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것일까요? 글로벌 공급망 불안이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수급 불안 등의 여러 악재가 있겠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전의 미래에 대해서 다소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보다는 향후의 선행지표를 고려를 해야 하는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삼전의 차세대 성장 동력이 과연 무엇인가 라는 의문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전의 전체 사업 부문을 들여다볼 때 현재 사업과 십 년 뒤를 이을 신수종 사업이 뚜렷하게 보이거나 확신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삼전을 견제하고 경쟁하는 세력이 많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삼전은 종합반도체 기업으로서 인텔과 일 위를 다투는 회사가 되겠는데요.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의 기업인 것입니다. 삼전은 디램 시장에서 지난해 사 분기 기준으로 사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낸드 시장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적은 삼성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메모리 분야에서는 미세공정과 제조 기술에 있어서 최고로 앞선 기술을 보유한 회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한 발짝 떨어져서 살펴보게 되면 상황은 녹록치가 않습니다. 메모리는 전체 반도체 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제한적이 되겠는데요.
지난해 세계 반도체 시장 통계기구인 더블유에스티에스가 추정한 세계 반도체 시장은 전년 대비해서 이십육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오천오백육십억 달러 수준이 되겠는데요. 이 중에 디램과 낸드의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 수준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 정도는 시스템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기업이 시장을 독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업의 작년 삼 분기 기준 점유율이 무려 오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위인 우리의 삼전의 십칠 점 이 퍼센트와는 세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삼전이 작년 매출 기준으로 인텔을 꺾고 삼 년 만에 반도체 세계 일 위 자리에 올랐다고 하지만 종합반도체 기업으로서 위상을 말하기에는 아직 갈 길이 먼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인텔과 티에스엠씨가 미국과 유럽과 일본 등의 세계 각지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서 생산시설을 확충을 하고 글로벌 엠앤에이에 나서고 있는 것도 삼전에게는 부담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최근에는 티에스엠씨에게 퀄컴 같은 글로벌 팹리스 업체들의 물량을 빼앗기게 되면서 고민이 더욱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인텔과 티에스엠씨의 이런 행보가 삼전의 주가를 발목 잡고 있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삼전은 기술력의 개발을 계속적으로 끌어올리고 있고요. 미국의 테일러시 공장도 이십사 년 말경에 가동에 들어가게 된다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급상승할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전에 반도체 산업에서 삼전이 인텔과 어깨를 나란히 할 것이라고 상상한 사람이 얼마나 됐을까요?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파운드리 일 위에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의 시스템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 청사진이 현실로 되지 말라는 법이 없고요. 반드시 현실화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지지 않는 디엔에이로 삼전은 반드시 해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로 여러분과 저의 멋지고 아름다운 미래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사상 최대 실적 예상된다. 이것만 해결되면 제대로 난리 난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